근데 저희 어머니 연배분들은 예, 저희 세대보다 훨씬 더 알뜰하시잖아요. 애누리 없는 장사 없다고 하듯이. 그래서 어느 곳을 가시든 이렇게 많은 기념품도 사시고 그럴 때마다 정말 어머니의 탁월한 흥정 능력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젊은 친구가 딱 이렇게 보고서 조금 깎아주세요 하는 것보다 저희 어머님들 어떤 작전을 취하셨냐면요. 이렇게 가만히 상인의 눈을 쳐다보시면서 등을 쓰다듬으세요. 등을 쓰다드시면서 뭐 이렇게 손가락으로 표현을 하시는 거죠. 언어가 잘 안 되시니까 뭐 예를 들어 십 달러라고 하면은 이렇게 등을 쓰다듬으시면서 뭐 이렇게 하면은 팔 달러라는 뜻이 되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미소를 지으세요. 그럼 이제 상인들이 아무래도 이제 어머니의 부탁이다 보니까 막 못 이기는 척하면서 이제 넘어가요. 그래서 저는 어머니의 그 미소를 보면서 살인 미소가 아니라 늘 할인 미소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머니 덕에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 좀 흥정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뭐 많은 사람과 소통했던 점, 또 시장에서 이렇게 좀 저렴하게 물건을 늘 구입했던 점은 어머니와 함께가 아니었다면은 이런 경험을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또 이렇게 토크를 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여행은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다닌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정말 여행 파트너로서 동등하게 예, 어머니와 함께 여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누나가 보내준 돈 덕에 거의 사 개월 가까이 예, 더 여행이 지속되게 됩니다. 아시아와 유럽이 합쳐가지고요. 예, 십 개월간 여행이 지속되게 돼요. 그래서 원래 처음에 출발할 때는 어머니의 마음을 보듬기 위해서 한 달 정도 발길 닿는 대로 여행을 할 생각이었는데 결국 이 여행이 예, 어머니의 의지로만 또 어머니의 즐거움으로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예, 무려 열 배로 이제 팽창을 하게 된 거죠. 삼백 일간의 예, 여행이 시작이 되게 되고요. 저희가 어떤 상징적으로 포르투갈까지 갔었습니다. 그 이유가 이제 유럽과 아시아가 붙어가지고 유라시아 대륙이라고 하죠. 네. 근데 유라시아 대륙의 가장 동쪽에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고요. 가장 서쪽에 있는 나라가 포르투갈이에요.